어, 이 아저씨 볼 때마다 가끔씩 깜짝깜짝 놀란다. 너 놀랬지 방금? 씨피유 플라스틱도 좀 챙기고.
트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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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
폐기하러 가는 자세가 안 되는 자세가. 다시 한번 들고 와봐. 우리 이거부터 한번 볼까? 여기 씨피유가 뭐고? 아이 파이브 사사육공 비 팔십오 보드.
예, 사 세대. 예, 맞습니다.
한번 뜯어보자 이거. 에스에스디 같은 거는 없지? 램 백 개.
예.
물티슈가 좀 필요하겠지?
예, 예.
팔 기가 그게 디디알 쓰리 비 팔십오 엠 보드. 요거는 씨피유를 분리를 해서 메인보드만 살리자.
어,
파워는 쓸 일 없을 거야. 우리가 상담하다 보면은 이게 사 세대가 아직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데가 있어. 상담하다 보면은 손님들이 참 오해를 많이 하세요. 컴퓨터 몇 년쯤 됐어요? 가면 오 년쯤 됐다고 그래. 예를 들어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일삼사공공으로 권유를 하잖아?
예.
그럼 뭐라 하노 손님들이?
기존에 쓰던 거랑 별 다를 게 없거나.
<laughs> 음, 나 지금 쓰는 것도 아이 파이브인데 이런단 말이야. 예, 이런 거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요거를 아이 파이브로 생각하면 안 돼요. 자, 이것도 일단 놔두고, 요거는 케이스인데 파워만 분리를 해가지고 어, 종류별로 쌓아놓자.
이건 그냥 케이스입니다. 합선, 예, 합선 나가지고 오셨. 예.
하드디스크.
와, 언제죠?
야따. 히다치가 이게 아마 옛날에 삼성이 콜라보해서 만드는 데가 히다치였나? 삼성이 하드디스크 때문에 옛날에 얘를 엄청 먹었거든요. 하드디스크 사업 포기했다가 다시 또 시작했다가 또 다 날려먹고 다시 포기를 못했었어. 야, 이천십 년 요런 것들은 잘 폐기해야 돼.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보자. 야, 요새 보기 힘든 이 기가짜리 램도 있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런 것도 잘 봐야 되는 게 혹시 손님들 에스에스디가 남아 있을 수도 있거든요. 뭐 아무것도 없다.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예, 케이스 그때 합선 나가지고 교체하신 거예요.
이거 우리가 팔았던 거네? 아, 케이스가 하도 자주 바뀌니까. 오, 이거 사백 와트 완전 사무용이었나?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삼백 와트, 사백 와트 참 많이 썼거든.
그렇습니다.
요새는 삼백 와트, 사백 와트 거의 안 쓴대.
요즘은 하도 최저용이 올라가서
음, 그러니까 손님들도 이제 불안해하는 그런 마음이 많아가지고 애초에 그냥 오백 와트부터 들어가 버리는데, 사실은 요런 사백 와트짜리 써도 괜찮아요. 사무용으로 갈 때는. 근데 이거는 사실 테스트용으로 쓰기도 그렇다.
조금 불안합니다.
폐기. 이거는 그냥 바로 폐기하자.
예.
분리할 거 없이 그냥 폐기해버려.
와, 일 세대 나왔습니다.
아이 파이브 칠오공, 칠육공 이 세대네. 야, 교도소 느낌. 이게 많아. 엄청 많아갖고. 케이스 떨어뜨림? 이게 뭐지?
케이스가 여기가 파손, 경첩부가 파손된 부분입니다.
아, 디엘엑스 이십일이지. 요거는 바로 폐기시키자.
이십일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 여기도 뭐 골동품 하나 있다. 우와. <laughs> 너, 너 지금 도망치는 거지?
요것도 빼갖고 일단은 넣지 말고. 어, 야, 이거 그래픽카드 이거 개꿀인데? 이거 테스트용, 아, 전원이 들어가네. 전원만 안 들어가면 테스트용으로 딱 좋은데.
이육? 지티엑스 이백육십
야, 이거 오디디 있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램은 디디알쓰리 추적입니다.
컴퓨터는
이거 몇 년 된 컴퓨터냐, 혜영아?
어, 십일 년도 삼십오 주 차면 십 년 정도 되겠습니다.
십일 년 반 됐네.
아,
그러고요.
아야, 이천오백 샌디 브릿지입니다.
이것도 옛날에 내가 쓰던 씨피유인데 그래픽카드 뭐지?
지티엑스 오십? 어, 오십 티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음, 야, 십이 년 전에 오십이었나?
저때 피씨. 예, 맞습니다. 아.
십이 년 전에 너 초등학생이었잖아.
저 중학생, 중학생, 예.
중학생이었어? 음. 이천십일 년이면 대전에서 한참 내가 장사하고 있을 때네? 글쎄 못 빼고 있지 지금.
이 옆으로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보자. 이 당시 멈치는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들어서 하는 거지.
아, 이, 아, 오, 이건 처음 봤어요.
음. <laughs> 어, 이런 것도 있었다 옛날에.
옆으로 빼는 거는 까지 봤는데, 이거는, 아,
이게 육십일 보드, 팔십일 보드 엄청나게 팔았지.
맞습니다. 육일 팔일.
이때. 오디디 한번 뜯어봐라요.
예.
케이스 아예 벽쪽으로 붙이는 게 낫지 않을까? 야, 여기도 뭐 있다. 여기 야, 쓰리알시스 케이스가 여기 있네. 야, 옛날에 요 있잖아, 슈퍼 멀티 요거 요거만 보고도 가슴 뛰는 시절이 있었어. 요거 요거 있네. 요거 요거. 수민아, 이거 뭔지 알아? 이게 멀티 카드 리더기. 이게 카드 리더기야. 세영아, 이게 원래 뭐 들어가던 자리지?
플로피 디스크.
맞아, 맞아. 플로피 디스크가 없어지면서 멀티 카드 리더기를 넣기 시작했지. 카드가 용량이 막 사 기가 오 기가 되는 걸 몰랐던 거야. 그래서 막 사 기가짜리, 팔 기가짜리가 나오니까 이 꽂으면 인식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었지. 내부에 어떻게 작동하는 거냐면은 메인보드에 어디에 꽂히는 것 같아?
실물은 처음 봐가지고.
우리가 지금 카드 리더기 꽂을 때도 유에스비에 꼽잖아. 그래서 유에스비에 꽂아가지고 멀티 카드 리더가 작동을 하는 거지. 이거를 벌리면서 빼야 돼.
옛날 거다. 이쁘다.
옛날엔 그랬었어. 학교 다닐 때 이렇게 후배들 방에 놀러 오잖아. 그럼 컴퓨터 앉아갖고 꺼내기 하면은 주르륵 열리잖아. 그럼 오, 선배님 이게 뭐예요? 그럼 음 이런 게 있어 이러면서. 옛날에 아는지 모르겠다. 도스 명령은 모르지.
아, 도스는 안 써봤습니다.
그때는 그 도스 명령 하나로 컴퓨터 아는 척 되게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이야, 이게 아까 말했던 이제 육십일, 팔십일 보드죠. 같은 시대에 나온 건데, 요게 씨피유가 팔칠칠공인데 이천십사 년 사월 달에 어딘가에서 판매했던 컴퓨터다, 그지? 요때만 해도 쓰리알시스가 잘 나갔는데 요새 쓰리알시스 어디 갔노?
맞습니다. 어, 아직.
요즘 잘 나가.
아, <laughs> 미안합니다.
잘, 아, 예, 예, 예.
아직, 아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안 해서 그런 거지. 웨이코스 파워가 지금도 있나?
지금도 웨이코스에서 파워를 취급하기는 합니다.
상현아, 삼성이 오디디하고 하드디스크를 왜 못 버리고 분량이 많은데도 계속 유지했지? 그 당시엔 삼성이 데스크탑, 데스크탑을 팔았잖아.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삼성 컴퓨터 하면은 자동차처럼 뭔가 이렇게 딱 삼성만의 어떤 이런 걸로 생각을 했거든. 근데 딱 샀는데 안에 디브이디가 엘지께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어, 삼성께 왜 엘지가 들어가 있지? 그 대표적인 게 그거잖아. 엘지 컴퓨터에 삼성 램 안 들어가는 거. 엘지는 죽으라고 하이닉스 램을 쓸 수밖에 없는 거지. 어, 열었는데 <laughs> 엘지 컴퓨터 안에 삼성 램 들어있으면은 사람들이 어, 엘지는 기술력이 없나? 뭐 이런 식으로. 아직도 이 컴퓨터를 유닛이 조립되는 구성체라고 생각하지 않고 시작부터 끝까지 한 회사에서 쫙 나오는 그런 걸로 이해하시는 분이 많이 있어요. 뭐 안 되더라도 사칠칠공도 너그 사장님 이덕으로 참 밥 많이 먹었다.
예.
근데 내 기억에 최고 많이 되는 건 큐 육천육백. 야, 지금 보면 야 전원부 봐라. <laughs> 야, 생아 이거 뭐 하는 포트고?
이 시리얼 포트 아닙니까 혹시?
그렇지. 이게 디서브지.
어, 아.
이게 주로 이제 옛날에 편의점에서 그렇지, 포스기나 그 바코드 스캐너.
포스기.
요즘 유에스비로 다 바뀌었지만 요것들을 많이 썼었지.
아,
야, 이거 그래픽카드 뭔가 있어 보인다?
카드가, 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는 걸 봐서
어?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가 됐던 것 같다. 얘. 랩터 파워네?
랩톱 명경
돈을
모델명이 없노. 여기 있네, 여기 이게.
아, 와, 육오공
육오공 티아이 이렇게 있네요.
육오공 티아이.
예.
티아이 이때부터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들어가.
야, 이게 알지비 있는 거 봐라, 야. 아, 요런 거는 필요할 수도 있겠다. 이 사무용 컴퓨터 사는 사람들이 아닌데?
안 됩니다.
알지비, 그렇지.
지금은 안 됩니다.
아, 지금
알지비 포트 있으면 모니터를 바꿔야지.
예.
음, 그렇지만 일단은 살려주겠어. 이 에이치 칠십칠 보드는 내 기억에도 그렇게 강렬하게 남아있지 않아. 씨피유가 뭐고?
씨피유는 삼 세대 아이 파이브, 이거는 디디알 쓰리.
십 년하고 한 육 개월 정도 됐네, 이 친구도.
예. 그 당시에 이, 이 친구 진동 줄여준다고 했던 게 있습니다.
음, 그래, 이런 거 있었다. 근데 지금 내가 생각해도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 지금 케이스 들어가는
이게 하드디스크 안 좋습니다. 예.
오히려 진동이 오는 거잖아, 이게. 꽉 물어줘야 되는데 팬이 돌면 그 진동으로 계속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거 어느 회사 거고?
쓰리알입니다.
쓰리알시스. 쓰리알시스 아직 케이스 만들지?
예.
음.
아,
이거는 또 전원부가 많이 있네.
이 보드는 그 당시로서는 최상의 보드였습니다.
음, 음. 옛날에 이렇게 필요 없는 거 엄청나게 뽑아냈다. 이 당시에 그래픽카드 두 개 꽂을 일이 뭐가 있었겠어.
<laughs> 이게 아마 물리 스위치로 있는 걸 겁니다.
야, 씨피유 부스터 점프가 있네, 이게. 그러니까 오버클럭.
예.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아니, 뭐 기능을 한다는 거 아니야.
예.
그때는 메인보드 이런 거 써놨다. 다이렉트 몇 지원합니다, 이런 거.
네.
요때는 다이렉트 버전 갖고 조금이라도 그래픽카드 성능을 올리려고 온갖 막 그런 것들을 다 했던 그런 시절이라. 그런 시절이.
유이에프아이 바이오스 된다고 적어놓은.
아,
이런 걸 다 적어놓. 요것도 깨끗하다, 이거. 어, 뭔가 눈에 이건 애저락 익숙한 색깔인데. 야, 이게 이, 이 케이스 진짜 쥐약 같은 케이스. 이거, 이거. 상윤아, 이 케이스의 가장 쥐약이 뭐고? 디브이디가 인식이 안 돼.
아, 디브이디.
디브이디가 세로로 나오잖아.
아.
지금 생각이 돌아갈 리가 없거든. 안에서 이게 딱 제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흘러내릴 거잖아. 어, 튄단 말이야.
그렇습니다.
이게 한참 이제 좁은 케이스 이거 만들기 시작하던 때였거든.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인식률이, 인식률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지. 에이에스 되게 많이 왔다. 전화하고 많이 바꿔줬어. 다시는 나오면 안 되는 케이스. 여기 하드 넣다가 손 많이 다쳤다. 요게 고정이 이쪽밖에 안 되거든. 이쪽에는 그 나사를 낀 거 갖고 다 걸치는 방식이야. 이 당시에는 아직 에스에스디가 없던 시절이었거든.
맞습니다.
그래갖고 넣으려면은 막 하고, 요 당시만 해도 있잖아. 요거를 조립을 못 해갖고 여기다가 하드 달고. 야, 참 깨끗하게 썼다. 그런데 컴퓨터 거의 사용을 안 했나?
맞습니다.
파워는 뜯을 필요 없겠다. 보드하고 램만 뜯. 어이구야. 오포 케이스 이거는, 아, 이건 버리기 아깝다. 디피했던 케이스인데 좀 아깝긴 하지만 뭐.
연동보. 이거는 저희 그 넘어가서 한 대 맞추면 요거.
어, 그러면 되겠다. 그래, 맞네. 요거는 왜 안 썼지? 이게 인기가 그리 오래 못 갔지.
예.
<laughs> 마이크로닉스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디자인한 건데, 그래서 살릴 수 있는 케이스는 여기 놔두자. 아, 아짜. 요거는 보니까 십구 년도 시월 달에 판매했던 건데 어딘가에 스위치가 고장이 나서 케이스 갈이를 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요거는 생 폐기다.
예.
네. 제가 조금 이따가 송파점 마지막 가계약을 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 폭스 케이스. 태영아, 요거는 내가 판단해서 폐기할 건지 어차피 빈통이다.
네. 네.
요것도 우리가 팔았던 컴퓨터네. 불람?
뒤에 합선으로 불라 쓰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 요걸 한번 보자. 이십 년도에 저희들이 판매했던 컴퓨터인데 이거 한번 까보자.
아, 여기 타는 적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
아, 맞다. 수성 갔어.
이 합선 같습니다. 지금 겉껍질이 다 벗겨진 거 봐서는.
다 나가.
그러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요. 이게 애초에 재단할 때 이래 나오기도 하는데 케이블 타이 같은 거 너무 세게 해도 그렇고 또 표면이 날카롭잖아. 막 움직이다가 벗겨져서 그런 경우들도 있고. 오, 이까지 탔네. 오야, 많이 탔네. 컴퓨터 생각보다 다른 전자제품처럼 뭐 전기 자동 차단 장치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켜놓고 외치시 나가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와, 이거 못 믿네. 와.
베가트론. 야, 이건 진짜 옛날 거네.
메가트론?
이게 아이티엑스 보드라고 봐야 되겠지? 이거 우리가 파란 거 아니지? 저희들은 이런 보드는 정말 안 썼거든요. <laughs> 아, 이 보드 나쁘다는 뜻이 아니고 <laughs> 이런 아이티엑스 보드들은 케이스의 특이성이 있을 때를 빼고는 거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재밌는 거 많다, 야. 이 당시에도 이런 보드가 최선은 아니었는데 아마 단가 맞추려고 이런 보드를 쓴 것 같아. 삼성도 이만한 거 썼는데 이 당시에.
일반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야, 너무 아꼈다.
이건 예.
이 케이스 기억나는데 우리가 팔았던 케이스는 아닌데 뭔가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잠깐만.
폭스 제품. 네. 이라고 보신 거 봐서 이거는 아크릴입니다.
아, 아크릴이네. 어. 야, 이런 거 빼놨다가 쓸 일 없겠지?
예.
<laughs> 이거는 바로 폐기.
아, 이건 아닙니다. 네.
그냥 빈 케이스들 좀 버리고, 그 다음에 요것도 빈 케이스네. 이건 뭐지? 우리가 취급했나 이거? 잠깐만, 이 새 케이스 같다?
쿨러맥스 제품입니다. 이거 저희가 디피했던 제품인 것 같은데요?
디피엘 했었나? 그냥 바로 생으로 폐기.
예.
엠 육십이네? 이것도 바로 생으로 폐기.
예, 이것도 폐기 바로 해야 되고.
레베카 삼사공. 아, 이거 옛날에 이거 많이 썼다. 우리가 옛날 한참 많이 썼던 케이스인데, 음, 이것도. 어, 이 아저씨 볼 때마다 가끔씩 깜짝깜짝 놀란다.
아,
너 놀랬지 방금? 아. 너 모르고 있었지?
아, 아저씨라니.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 재성이 한번 몰-, 보내봐야 되겠다. 재성이 아직 이거 모르거든. 어우, 어, 무거워라. 오, 그거. 아르카스. 어우, 우리 한참 많이 썼던 케이스.
어.
으, 이건 조금 이따가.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친구가
이름, 이름도 까먹었다. 까먹는 게 맞, 맞는 거야. 딱 여자친구 헤어지고 나면 이름 바로 까먹어야 돼. 스테레오 요 케이스도 야, 사다리가 있어야 되겠다 나중에. 요것도 요것도 어 요건 안에 뭐 들어있네? 이게 엘투인가 엘원인가? 요것도 이거 다 폐기. 아유, 아깝다 야.
어, 요거는 저희 어, 이거 혹시라도 만들 수 있어요.
야, 드디어 이제 너를 네 차례구나. <laughs> 산타페 밟혀갖고 살아남았던 요 안에 스틸 레전드가 있었는데 걔가 발, 밟혀서 살아남은 거지. 뭐 물론 운이 좋아서 살아남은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마다 참 운전 조심해야 된다. 살짝 밟았는데 이 정도 됐는데 이게 사람이 밟혔으면은 야 진짜 지금 보니까 엄청 많이 날라갔네.
됐으면 옆가락질
와, 왔다.
여기 여기가 이렇게 쉽게 휘는 부분이 아닌데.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야 기계의 힘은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안 돼. 니들 싸울 수 있겠나? 자, 태영아 요런 거 있지?
엄청
네.
저쪽 창고 넓으니까 일로 치우자. 이거 가벼운 걸. 요것들도 다 폐기로 할 거니까 요, 여기다 같이 꽂아갖고 다 폐기시키자.
네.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뭐 빼도 빼도 끝이 없네. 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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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이거 마이크로닉스 옛날에 이거
와, 앞, 앞대가리가, 예.
창 이전에
어, 한참 많이 썼었어. 어느 순간 요것도.
와, 이 종이까지.
어.
아, 무거워.
어휴, 뭐. 저 고무상 아저씨 한번 와야, 오긴 와야 되겠다 정말.
어우야.
여기 정말 케이스 종류가 여러 가지 있었구나. 네. 자, 보자. 에이치 일일공 보드. 야, <laughs> 점점 이제 과, 과거로 가고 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제.
이 친구는 펜티엄 사오육공 지입니다.
씨피유가 뭐고? 이때도 삼 점 공이 있다.
이때도
제법이네. <laughs> 이것도 많이 썼다. 이 컴퓨터도 음, 많이 나갔던 거지.
엄청 썼습니다.
니는 그때 장사도 안 해놓고 나는 그때 장사하고.
제가 제가 요 컴퓨터 썼습니다.
응. 첫 컴퓨터?
아, 저는 첫 컴퓨터 이, 이 계열했습니다. 이 듀오, 듀오였기 때문에 요거는 그 후 컴퓨터였어요.
내 첫 컴퓨터가 삼팔육 에스엑스 그 현 컴퓨터였네. 그때 학교에서 아카데미 해가지고 학교 안에서 막 행사에서 팔고 그럴 때가 있어. 그 우리 과기대 갔을 때처럼 그때 내게 백오만 원인가?
아,
아르바이트 몇 달인가 모아가지고 <laughs> 그때 그래 샀었다. 근데 결국 그때 샀던 게 지금 요 길이, 아 이거 딱 보기에도 안에 뭔가 좋은 게 하나 들어있는데, 어.
오, 오버하시기에 좋은.
딱 그래픽카드가, 야 이거 무전원이다. 우리 테스트용으로 딱 좋네.
아, 알에스 오육공.
에이, 화면 뜨는 거만 봐야 되겠다.
아, 그렇습니다.
드라이브까지 잡고.
드라이버까지.
무전원이 테스트할 때 왜 이렇게 상태가 좋아?
이거 램만 십오 년 전이고 이거는 예, 따로
그러니까 보드는 이게 십오 년 전 건 아닐 거야.
에이치 삼백십 칩셋입니다.
야, 너 아이오 패널 같이 모으고 있냐? 중고라 뭐 딱히 아이오 패널이 없어도 괜찮긴 하겠지만 뺄 수 있는 것만 빼고 무리하지 말고. 좀 생겼네. 이거는 말라 따로 빼놨네. 어, 일일공 많이 나오네. 아니, 일일공 쓰는 사람들은 컴퓨터를 거의 안 쓰나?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하노 얘? 너무 깨끗한데? 아이파이브 육천오백 에이치 일일공 보고고, 요, 요것들도 한때 이 컴퓨터 가게 돈 많이 벌어줬던 보드죠. 이때는 정말 조립하기 쉬웠네. 심플하네. 아니, <laughs> 아, 결국은 똑같은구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지금이나 이때나 그지?
레이아웃은 똑같이 이 라인으로, 네.
꼽히는 거나 뭐나 다 똑같으니까. 근데 이때는 뭐 수냉 쿨러도 없고 씨피유 쿨러 자체를 거의 이 시절에는 다 정품 기쿨만 썼기 때문에.
맞습니다. 기본 쿨러도 맞습니다.
안 소리야?
현기 치료.
근데 이래 많이 뜯었는데 에이엠디가 하나도 안 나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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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시절에는 침체기였기 때문에
아니, 에이엠디가 튼튼해서 아직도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크로스파이어. 크로스파이어가 뭐지?
에이엠디 멀티 지피유 지원하는
크로스파이어가 에이엠디
음.
코덱입니다.
그래픽카드.
엔비디아에서는 그때 옵티머스라고 이름을 붙였고 에이엠디에서는 크로스파이어라고 해가지고 내 외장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뭐 아무 의미 없지 이 시절에는 사실. 그냥 다 외장 쓰면 되는 거였는데.
칠천오백입니다.
칠천오백? 아, 칠천오백이면 현역 아이가? 나도 한 이 년 전까지 칠천오백 썼던 것 같은데. 오늘 폐기한 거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일단 여기 끄집어낸 보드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한 개 정도 나와 있고, 만약 폐기 다 되면 한번 정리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램이 한 열대 개, 디디알쓰리 엄청나게 빼먹었어요. 한 십삼 년 전에도 디디알쓰리고 지금도 가끔씩 보면 디디알쓰리가 있고 그래요.
지금 맞습니다.
음, 그리고 파워들하고 여기에 대략 열, 열다섯 개, 스무 개, 한 스물대여섯 개 정도 폐기 케이스들이 나왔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대로 놔두고 그대로 올라가자 라고 다음번에 또 시간 내서 폐기 이 탄 마무리 하루 만에 끝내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올라가자.